맑고 깨끗한 서해바다. 하루에 두 번 물이 빠지면 즐거운 바다 체험이 기다립니다. 바로 맨손으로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독살 체험인데요.
보통 이런 거는 바다 나와서 낚시를 잡거나 아니면 그물로 잡잖아. 근데 여기는 맨손으로 그냥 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너무 재밌어요.
이날을 손꼽아 기다려온 사람들은 갯벌에서 저마다의 추억을 만드는데요. 지금부터 바다와 독살이 안겨준 즐거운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바다를 보기 위해 찾아온 이곳은 태안군 남면의 한 마을입니다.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그런데 겉으로 보이는 풍경은 여느 농촌 마을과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아, 여기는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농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바다 마을. 근데 똑같이 비닐하우스도 있고 마늘도 심어져 있고 묘도 심어 있는데 여기 사시는 분들이 정말 바쁜 것 같아요. 저도 오늘 하루 한번 바쁘게 달려볼까요?
바다를 보고 싶은 마음에 걸음이 빨라지고 어느새 갯바람이 불어오는 해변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범상치 않아 보이는 바위 하나, 바로 별주부전에 등장하는 자라바위입니다.
여기는 이거를 지금 읽어보니까 또 하나의 전설인 것 같아. 물론 이 자리에서 진짜 자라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왠지 이 바위가 정말 자라같이 닮았어요. 와, 근데 올라가 볼 수가 있나요?
이 바위는 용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바위가 된 자라의 전설이 남아있는데요. 더 멋진 풍경을 만나기 위해 자라바위 정상으로 성큼성큼 올라가 봅니다. 조금 더 올라왔을 뿐인데 서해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태안 원청리는 서해에서도 가장 푸르고 깨끗하기로 유명하죠.
상쾌한 바람을 맞으면서 지금 제가 자라 등에 앉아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상쾌하기만 아니라 멋진 풍경을 즐기고 그리고 이 공기를 마시면서 제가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때냐면 물을 빠지는 때. 여기는 더 체험거리가 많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원창리 바닷가엔 드넓은 모래사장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바닷물이 빠지고 나면 4km의 갯벌과 함께 기다란 돌담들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로 서해의 명물, 독살이죠. 손에는 족대와 작은 투망을 들고 독살을 향해 출발!
아, 근데 사람은 이렇게 많은데 고기 진짜 있기는 있는 건가요? 와.
정말 독살 안에 고기가 있을까? 고기들이 숨어있을 만한 곳으로 족대를 넣어보는데요.
야, 갑오징어! 갑오징어! 야, 먹물!
먹물 쏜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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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여기다.
움직이지 마, 잡았어.
오케이.
저는 바다로 고기 잡으러 왔잖아. 이거 어때요?
되게 신기하고 갯벌에서 고기 잡아본 게 처음이라서 되게 재밌어요.
평상시 학교가 대도시다 보니까 그 학교에서 체험할 수 없는 거를 이렇게 그 바닷가에 와서 체험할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무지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독살은 V자 혹은 초승달 모양으로 쌓아올린 돌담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 동안 이어온 전통 어업 방식 중 하나죠. 이제는 태안 일대에 5개의 독살이 남아 지난 시간을 추억하고 있습니다.
고기가 이렇게 나가서 놀다가 놀다가 물결 쓸물 따라서 빨리 쓰는 거 아니니까 자신도 모르게 슬슬 놀면 따라 내려오다가 얘가 걸치는 거야. 고기가 엄청 들었으면 막 지게로 막 동네 사람 다 불러가지고 막 전하고 그랬지.
야,
뭐 조기니 갈치니 뭐 열치 뭐 방어떼니 뭐 삼치니 뭐 엄청 들었었지 옛날에.
어머, 어머.
신나는 독살의 추억. 옛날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바닷물에 옷 젖는 것쯤은 아랑곳하지 않고 독살 삼매경에 빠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투망이 묵직해져가죠. 리나도 맨손으로 고기를 잡아보는데요. 힘 좋은 우럭 한 마리가 쉽사리 잡히지 않네요.
와, 진짜 힘들게 잡았어요, 어떡해. 와. 와. 보통 이런 거는 바다 나와서 낚시를 잡거나 아니면 그물로 잡잖아. 근데 여기는 맨손으로 그냥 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너무 재밌어요. 야, 이거 두마 못 가게 빨리 어디다 둬야 돼. 와, 짠!
바다와 독살이 건네준 고기 덕분에 짜릿한 손맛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갯벌 체험이 한창인데요. 조개가 숨어있는 숨구멍에 소금을 뿌리면 맛조개가 쑥 올라옵니다. 아이들에겐 신기하면서도 특별한 갯벌 체험이죠.
마트에서는 이런 거 그냥 사기만 하면 되는데 뿌듯하지도 않고, 근데 여기서 진짜 잡으니까 뿌듯하고 좋아요.
아, 신났다! 와, 이런 체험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신났어요, 지금. 아, 일단은 제가 태어났던 나라에서 바다가 없잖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바다만 찾아가면 와, 너무 자유롭고 너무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와, 오늘은 대박 났어요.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
독살의 갯벌 체험까지 모두 마치고 나니 맛있는 점심시간이 기다립니다.
와, 이거 지금 체험하는 고기로 여기서 요리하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이거 잡으면 서울로 갖고 가려면 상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직접 이렇게 해서 맛있게 잡숫고 가시면 이게 고기가 맛있어요.
응.
금방 잡은 거라.
아, 그러면 아침에 열심히 잡았던 고기가 지금 이렇게 밥상에서 올려와 있잖아요.
신선도도 좋고.
잡았던 고기한테 미안하지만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네, 맛있습니다.
빨리 먹고 싶어요. 아.
내 손으로 잡은 고기라서 그런지 더 꿀맛이네요. 서해바다의 독살 체험도 맛있는 회와 매운탕도 모두에게 오래도록 잊지 못할 추억으로 기억되겠죠.
아이들이 오늘 와서 고기도 잡고 새우도 잡고 조개도 캐고 아이들한테 아마 평생에 잊지 못할 좋은 추억거리를 제가 제공한 것 같습니다.
아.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아이들하고 이런 기회를 종종 마련해서 다시 한번 더 좋은 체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맑고 푸른 서해바다는 오늘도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내어준 뒤 내일을 기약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왔던 태안 해수욕장이 오늘은 반갑기만 했어요. 정말 이곳에 한 번이라도 자주 왔던 사람이면 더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뜨거운 여름 오기 전에 지금 딱 많은 체험과 함께 이곳을 즐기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아쉽게도 이제 물이 들어오니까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바다는 춥다.
전통을 지키고 이어가는 일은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만큼 값진 일이죠. 수백 년의 세월 동안 조상들의 지혜와 삶이 그대로 스며든 독살. 이제는 태안의 자랑이자 보물이 되어 여행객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태안에서 서해의 명물 독살을 체험해보시면 어떨까요?